우리가 지난주 말씀 살펴봤듯이 마리아가 무덤 밖에서도 울었고 무덤 안에 들어와서도 계속 흘러내린 눈물을 주체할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그 무덤 안에 당연히 예수님의 시신이 있는 줄 알았는데 예수님의 시신이 보이질 않는 거예요. 물론 여러 가지 복합적인 감정으로 인해서 마리아가 계속 슬퍼하며 눈물을 흘리고 있죠. 지난주 살펴봤듯이 마리아 이제 예수님 누였던 그 무덤 보았더니 천사 두 명이 있는데 여기 마리아가 천사인지 인지했는지는 모르겠어요. 성경에 나오질 않으니까. 왜 여자여 울고 있느냐 그랬더니 누가 우리 주님의 시신을 옮겼는데 좀 알려달라 그렇게 말하죠. 그리고 나서 이어서 주님께서 마리아에게 말씀합니다. 막달라 마리아에게 여자여 왜 우느냐. 뒤돌아봤더니 그가 예수님인 줄 알지 못하고 동산지기인 줄 알잖아요. 그래서 막달라 마리아가 되묻습니다. 선생님, 혹시 당신이 옮겼으면 어디다 우리 주님의 시신 옮겨뒀는지 알려달라고, 내가 가지고 가겠다. 그렇게 말하면서 계속 흐르는 눈물을 주체할 수가 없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다시 부르실 때 막달라 마리아가 부활하신 예수님인 줄 알고 깜짝 놀라죠. 우리가 그 장면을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요. 나 같으면 물론 막달라 마리아 혼자 갔는지 요한복음에는 혼자 가는 걸로 되어 있지만 다른 복음에 의하면 다른 여인들과 함께 가는 것으로 나오거든요. 얼마나 무서웠을까. 이른 새벽에 동트기 전에, 그것도 무덤, 그리고 무덤에 갔더니 정작 문을 굴을 막고 있던 바위는 넘어져 있고 열려져 있고 무덤 안에는 비어 있고, 여러 가지 정황으로 볼 때 평안한 상태가 아니잖아요. 상당히 두렵고 무서웠을 겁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마리아가 얼마나 놀랬을까. 아마 기쁨보다도 놀람이 더 컸을 거예요. 왜냐하면 부활이란 개념을 마리아가 정확하게 아직 인지하지 못한 그런 상황 아니겠습니까? 그럴 때 예수님인 줄 알고 깜짝 놀라고 막 이제 예수님을 어떻게 붙잡고 막 그 기쁨을 주체할 수 없었겠죠.
그렇게 해서 이제 예수님께서 마리아에게 말씀합니다. 너가 본 이 사실을 그대로 제자들에게 가서 전하라. 그래서 막달라 마리아가 또 뛰어가서 그 말을 제자들에게 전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나서 한참 후에 제자들이 다락방에 조그만 방에 다 모였습니다. 모여있는 그곳에 예수님께서 나타나시는데 오늘 이제 본문 말씀 19절부터 23절, 19절 말씀 보면은 제자들이 유대인들이 무서워서 문을 꼭 잠궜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예수님께서 나타나시죠. 이제 오늘 본문 19절부터 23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부활의 주님을 만날 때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어떠한 은혜를 베푸시고 제자들은 부활의 주님을 만났을 때 어떤 반응을 하는가, 우리가 신앙적으로 예수님의 말씀을 귀 기울이면서 매일매일 우리가 부활의 주님을 만나는 심정으로 주님께서 오늘도 나를 만나주시고 또 내일 새로운 날, 다음 달에도 나를 만나실 때 나에게 무슨 말씀을 전하시고 나에게 어떤 은혜를 주실까, 오늘 본문 말씀이 바로 그런 의미 속에서 말씀을 한번 상고하겠습니다. 먼저 부활의 주님을 제자들이 만났을 때 어떠한 일이 펼쳐졌는가, 19절 말씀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멘. 제자들이 모여있는 방은 문이 꼭 잠겨있는 상태입니다. 왜 문을 잠겼는가? 거기에 설명이 되어 있죠. 유대인들을 두려워해서, 혹시 유대인들이 예수를 따르던 자기들을 알고 있기 때문에 잡아다가 혹시 어려움을 주지 않을까. 제자들이 인간이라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능력을 행하시던 예수님께 돌아가셨는데 이제 우리가 누구를 의지할까? 아마 심정적으로 상당히 피곤한 곤비한 상태에 있었던 것 우리가 가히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그곳에 모여가지고 아침에 일어났던 일을 마리아를 통해서 듣긴 했는데 자기들 두 눈으로 확인 못한 사람들이 대다수잖아요. 베드로와 다른 두 제자 외에는 빈무덤을 발견했을 뿐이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습니다. 요 시점에 짧은 어간에 부활하신 주님께서 제일 먼저 막달라 마리아를 만나셨다.
그리고 이제 제자들이 이것을 전했고 제자들이 조그만 방에 모여가지고 문을 꼭 걸어 잠근 다음에 자기들끼리 아마 여러 가지 지금 대화를 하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그럴 때 주님께서 그 안에 들어오사, 여기서 그 안에 들어오셨다는 것은 분명히 잠긴 문을 누가 열어준 것도 아니고 주님께서 따고 들어오신 것도 아닌데 어떻게 될까? 그러니까 부활체가 시공을 초월하는 그러한 모습인 것을 역동적인, 아마 우리도 이 다음에 부활하면 그러한 부활체의 모습으로 어떤 시간이나 공간에 우리가 제한받지 않고 이런 모습으로 나타난 주님께서 보여주신 거거든요. 주님께서 그렇게 나타나셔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실 때 제자들 또한 얼마나 놀랬을까. 저희들은 지금까지 부활하신 주님을 직접 대면하기 이전까지는 정말로 하늘이 무너진 듯한 그러한 고통스러운 마음을 갖고 있었을 거예요. 왜? 메시아로 오신 주님께서 정말로 큰 파워풀한 능력을 발휘하셔서 병자들만 고치는 것이 아니라 정치적으로 군사적으로 무언가 대변혁을 이루어져서 우리 유대 땅이 세계 만방 가운데 우뚝 서는 대로마 제국도 물리치는 그러한 새로운 나라를 기대하고 있었는지 모르지만 주님께서는 결국 자기들의 기대와 다르게 십자가에서 힘없이 돌아가셨잖아요. 이게 바로 현실입니다. 그러한 현실 가운데 주님을 3년 동안 따랐던 제자들이 그 마음과 그 상태가 어떠했을까? 우리가 입장 바꿔놓고 생각해도 가히 짐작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두렵습니다. 유대인들을 만날까? 유대인들이 혹시 쳐들어오지 않을까? 그게 제일 두렵고, 쳐들어와서 자기들 잡아가면 예수님처럼 죽이거나 사형시키거나 아마 그런 일이 분명히 일어날 거다. 그래서 무서운 거지, 인간적으로. 그리고 아침에 언뜻 막달라 마리아를 통해서 베드로를 통해서 들은 얘기로는 주님께서 부활하셨다는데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냐? 부활? 우리가 죽음을 분명히 봤고 예수님 장례까지 치렀는데 주님 부활하셨다? 그러니까 부활의 개념이라는 것이 정확하게 제자들 가운데는 아마 나사로라든지 죽은 자를 살리신 주님의 그러한 모습을 보아도 그렇게 살아나셨는가? 아마 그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겠죠. 어쨌든 부활하신 주님을 직접 만나지 못했고 지금 이 순간에 부활하신 주님께서 자기들이 있는 거처 방 안으로 들어오셨다. 얼마나 놀랬을까? 상당히 놀랬겠죠.
자신들은 두려움 속에 마음의 문을 꼭꼭 걸어 잠그고 있었고 실제적인 그 가옥의 방의 문만 닫았던 것이 아니라 자기들의 마음도 이미 닫혀져 있었습니다. 마음이 닫혀져 있다는 것은 그렇게 능력의 주님, 메시아로 오신 주님을 우리가 믿고 따랐는데 그분이 돌아가셨다? 우리가 더 이상 무엇에 기대할 것인가? 이러한 영적인 신앙의 모든 삶에 대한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으로서 이러한 마음문이 닫혔다. 닫힌 것은 그 방문만 닫힌 것이 아니라 그 제자들의 마음도 모든 것이 닫혀져 버렸다. 바로 그때 부활하신 주님께서 나타나시죠. 나타나셔서 먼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주님께서 그들을 위로하십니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은 놀라지 말라 그런 말 아니겠어요? 내가 다시 죽었지만 다시 살아난 것, 너희들 앞에 나타난 것, 너희들이 놀라지 말라. 평강이 있을지어다. 주님께서 제자들을 먼저 위로하시고 평안하게 마음을 다스린 다음에 주님께서 말씀합니다. 그때 다 꽁꽁 얼어붙었던 제자들의 마음이 확 아마 열렸을 겁니다. 바로 우리가 이 19절 말씀을 통해서 그것을 발견해야 됩니다. 부활의 주님은 그 당시에 제자들에게 부활의 모습으로 나타나셨을 뿐만 아니라 오늘도 부활의 주님을 믿고 부활의 신앙으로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에게도 주님께서 부활의 모습으로 매일 우리를 만나시고 우리에게 음성도 들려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신다. 이제 부활의 주님을 만나실 때 어떠한 일이 먼저 제자들에게 보여주신 대로 저희들의 모든 닫혔던 문을 열어주신다. 문이 열린다는 것은 소망이 있다. 그런 말 아니겠어요? 우리가 일상 가운데 생활하면서 길을 잘못 들어가지고 이 길이 아닌데 여기도 막혔어요. 골목 잘못 들어가서 또 다른 골목 들었는데 여기도 막혔어. 그러면요, 일은 급하고 사람을 만나야 되고 내가 지금 해야 될 일이 있는데 이리 가도 막혀 있고 저리 가도 막혀 있으면요, 우왕좌왕하기 쉽지 않습니까? 그런데 길만 막히는 것이 아니라 물리적인 길만 막힐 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심리적으로나 상황적으로 막힌 일들이 나에게 다가올 때가 있어요. 아무리 내가 노력을 해도 풀어지지도 않고 그리고 심적으로는 계속 괴롭습니다. 이렇게 해도 막히고 저렇게 해도 막히고 사면초가의 상황이죠. 그럴 때 우리의 마음은 정말로 어떻게 할 바를 모를 때가 우리 살아가면서 경험하지 않습니까? 물론 기도도 하고 엎드려서 주님의 이름도 부르고 하지만 도저히 풀릴 방법이 하나도 보이지 않을 때, 이럴 때 우리의 마음이 정말로 죽을 것 같은 그러한 상황 우리가 살아가면서 가끔 경험하지 않습니까?
바로 그때 부활하신 주님께서 나를 만나시면 바로 그때 모든 문들이 닫혀있는 문, 닫혀있는 마음, 닫혀있는 사건, 닫혀있는 큰 문제들, 이러한 일들이 열려지고 풀어진다. 바로 19절 말씀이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바라기는 부활의 주님을 우리가 매일 기도하면서 말씀을 또 상고하면서 찬송하면서 부활의 주님을 내가 모시고 그 믿음으로 살아갈 때에 내가 갖고 있는 여러 가지 산적한 문제들, 물리적으로 막힌 문들, 아니면 상황적으로 심리적으로 막힌 일들, 이런 것들이 열려지고 풀어지는 그러한 은혜가 꼭 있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 부활의 주님을 만난 제자들, 이 제자들에게 어떠한 은혜가 임했는가? 20절 21절 말씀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20절 21절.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아멘. 두 번째 부활의 주님을 만났을 때 사명의 길이 열렸다. 제자들이 이제는 우리는 주님께 돌아가셨는데 우리가 무엇 하지? 어떻게 살아가지? 앞으로 우리의 모든 이 인생은 어떻게 펼쳐질 건가? 두려움밖에는 저들을 이제 없습니다. 다른 소망이 없잖아요. 낭망하고 낙심하고 좌절하고 유일하게 그렇게 저희들이 소망 걸고 따랐던 주님께서 돌아가셨는데 어떤 소망이 있겠어요? 그럴 때 주님께서 다시 한번 제자들을 위로하시고 너희들 평강이 있을지어다. 염려하지 마라. 평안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물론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제자들이 20절 말씀처럼 너무나 기쁜 겁니다. 야, 이게 꿈이야 생시야. 모든 것들이 끝나고 무너지고 이제는 더 이상 소망도 없고 목표도 없어지고 이런 상황 가운데 이게 대반전이 일어났잖아요. 부활하신 주님을 자기들 눈으로 직접 목격하는 겁니다. 아마 거기서 허벅지를 꼬집은 사람도 있을 테고 눈을 비비고 주님을 다시 확인한 그런 제자들도 있었을 테고 어쨌든 너무나 기뻤습니다. 요 장면에서 우리가 뭐 지금 제자들하고 같은 시대에 우리가 살았던 사람은 아니잖아요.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부활하신 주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으로서 우리가 부활의 주님을 믿는다면 매일매일 우리가 주님의 이름을 부르고 주 앞에 엎드릴 때마다 부활하신 주님께서 나를 찾아오셨다. 내가 확인하고 기뻐하는 이러한 모습이 먼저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될 겁니다. 그 부활하신 주님께서 이제 제자들을 위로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들 걱정하지 말라.
내가 너희들에게 이제 해야 할 일을 알려주겠다. 하늘 아버지께서 나를 너희들에게 보내신 것처럼 나도 너희를 세상에 보내노라. 왜 보내겠다는 거예요? 주님께서 3년 동안 공생애 동안에 제자들에게 가르치셨던 것, 그것이 복음의 내용 아니겠습니까? 그 복음의 내용을 너희들이 세상 가운데 가서 전하라. 마지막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십자가에 너희들의 죄를 위해서 죽었고, 그리고 아버지께서 나를 살리셨고, 사람이 살아가는 것이 이 땅에서 육신을 입고 살아가는 것이 유한적인 삶이 아니라 나를 믿으면 하나님의 백성이 되면 그날이 오면 우리가 영원한 영생을 얻을 것이다. 주님께서 가르침 가운데 누누이 영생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잖아요. 너희들이 그러한 삶, 이것이 복음인데 이 복음을 세상 가운데 너희들이 잘 전하거라. 사명의 길이 열려졌다. 우리가 무엇 하고 살지? 주님 돌아가셨는데 내일 무엇 할까를 걱정할 것보다 오늘 당장 유대인들이 로마 군인들이 우리를 잡으러 가지 않을까? 이 두려움 속에 꼭 매여 있던, 무엇을 해야 되고 어떻게 처신해야 될지 우왕좌왕하고 그저 두려움 속에 있던 제자들에게 주님께서 너희들이 해야 될 일 내가 지금 알려주겠노라. 아버지께서 나를 이 땅에 보내신 것처럼 나도 너희를 세상 가운데 보낸다. 그러니 가라. 이 말씀이죠. 세상으로 가는 것은 선교사님이나 아니면 목사들이나 특정한 사람만 가는 게 아니죠. 모두에게 예수를 주라고 고백하는 모든 믿음의 사람들이 당연히 세상 속으로 가서 주님께서 행하신 그 말씀하신 복음의 내용, 보여주신 복음의 내용, 이런 것들을 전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사명이다. 이 사명 때문에 우리가 지금 믿음의 길을 걸어가고 있다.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명의 길, 우리가 늘 항상 주 앞에 하나님, 나를 왜 예수 믿게 하셨습니까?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기도하면서 그렇게 되묻곤 하잖아요. 분명히 그 안에 여러 가지 요소가 있겠지만 내가 만난 예수님, 내가 체험한 예수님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라고 우리에게 그렇게 믿음 주셨고 부활의 주님을 우리에게 소개해 주셨고 우리가 부활의 주님을 믿고 지금 살아간다. 바로 그 말씀이죠. 마지막 세 번째, 이제 그 방에 들어오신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부활의 주님을 만난 제자들에게 22절 23절도 제가 마지막 읽어드릴게요. 22절 23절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세 번째는 성령의 숨결이 임하게 됐다.
숨을 쉬시면서 주님께서 말씀하죠. 성령을 받으라. 성령이 임하는 그런 체험을 하라. 바로 그 말씀이죠. 아직도 성령을 구체적으로 체험하지 못한 제자들, 주님을 3년 동안 따랐지만 예수님께서 메시아인지 그저 반신반의했던 제자들, 성령을 체험하고 나서 저들이 완전히 중생하잖아요. 예수님이 그리스도 메시아가 맞다라는 그러한 신앙 고백을 우리가 이미 알고 있듯이 누구든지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예수를 주라고 할 수 없다. 그 말씀을 연결해 볼 때 이 시점에서 제자들은 아직도 예수님이 정확한 메시아인지를 반신반의하고 있을 뿐이지, 그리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좌절해서 이게 뭐야? 우리가 왜 예수님을 이렇게 따랐지? 남은 게 뭐야? 우리의 인생은 어떻게 하라고? 이렇게 좌절하고 아마 실패감 속에서 그렇게 묻혀있던 제자들에게 부활하신 주님께 찾아오셔서 이제 내가 곧 메시아 그리스도이다. 그러면 너희들이 그것을 믿기 위해서는 성령을 받으라. 그리고 성령을 받는 것은 예수만 믿는 것이 아니라 주의 복음을 전하는 일꾼으로 일하는데 에너지를 얻기 위해서 우리를 도우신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마지막 체포당하시기 전에 보혜사 성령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잖아요. 그 보혜사 성령, 아버지와 아들의 이름으로 내가 너희들에게 보내실 성령, 그분은 너희들을 돕는 영이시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만드실 때 흙으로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사람의 형체를 빚으셨잖아요. 흙으로 만든 사람, 그 형체가 있다고 해서 사람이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창세기 2장 7절에 보면 그 이전까지 사람의 형체를 진흙으로 빚으셨을 뿐이지 사람이 된 것은 언제부턴가 하면 하나님께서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시니, 하나님의 숨을 불어넣으시니, 성령을 불어넣으시니 생명이 된지라. 그때부터 사람이 됐다 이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너희들이 성령을 받으라. 성령은 하나님의 영이죠. 하나님의 영인 성령은 생명입니다. 우리에게 에너지를 공급하시는 그러한 은혜의 영입니다. 우리를 도우시는 영입니다. 우리를 예수 믿게 하고 예수 믿는 믿음을 갖고 바르게 살아가도록 늘 항상 우리를 좌우에서 앞뒤에서 인도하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영이 바로 성령 아니겠어요? 성령을 받으라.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던 제자들이 세 번째 체험한 것은 성령의 숨결을 저희들이 이제 느꼈다. 주님께서 말씀하신 너희들이 성령을 받으라. 우리가 성령 받지 아니하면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는 게 얼마나 힘든지 모릅니다. 예수 믿는 것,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예수를 주라고 고백하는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이 된다고 할지라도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성령을 늘 항상 우리가 충만한 가운데 성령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이 있어야지만 우리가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는 거지, 나는 예수를 믿습니다, 거기서 끝나버리면 무엇이 되겠어요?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성령의 충만한 가운데 성령을 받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지 정말로 우리가 바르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리스도인, 성령에 이끌리는 사람, 이러한 사람이 될 수가 있다. 이제 부활한 예수님을 방 안에서 제자들이 만났을 때 아마 그 장면은 아마 기가 막혔을 거예요. 얼마나 기뻐했을까? 그리고 얼마나 놀랬을까? 그러나 주님께서 제자들을 평안하게 모든 것을 진정시키고 난 다음에 차분하게 말씀하시죠. 너희들이 성령을 받으라. 우리가 매일매일 부활한 주님을, 부활주일만 우리가 주님을 만나는 것이 아니라 하루 24시간 우리가 부활한 주님을 사모하고 부활한 주님을 만나고, 그리고 우리의 신앙 자체가 부활신앙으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부활신앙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예수님 부활했듯이 우리가 주님 재림하시면 다시 모두가 다 부활할 텐데 신비로운 그것을 우리가 소망하면서 현재를 살아가는 겁니다. 이러한 믿음이 우리 가운데 넘쳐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다시 한번 정리합시다. 부활한 주님을 제자들이 만났을 때 첫 번째, 닫혀있던 문과 닫혀있던 상황들이 활짝 열리는 은혜의 역사가 일어난다. 두 번째, 사명의 길이 이제 열려진다. 무엇을 할까? 우리가 이제 무엇을 할까? 죽는 거 아니야? 다 붙잡혀서 감옥에 들어가는 거 아니야? 주님처럼 십자가에 죽는 거 아니야? 두려워하던 제자들에게 주님 다시 한번 너희들에게 내가 해야 될 일을 알려주노라. 사명의 길, 나를 잘 전하라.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성령의 힘을 너희들이 의지해서 성령 받아라. 이러한 은혜가 우리가 매일 부활의 주님을 사모하는 가운데 이러한 신앙과 은혜를 체험하는 우리의 신앙이 꼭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함 드립니다. 부활주일은 아니지만 우리가 말씀을 수요일마다 상고하는 가운데 이제 부활하신 주님, 빈 무덤에 들어가서 체험했던 막달라 마리아뿐만 아니라 제자들, 그리고 방문을 꼭꼭 걸어 잠궜던 제자들이 그 안에서 부활한 주님을 만났을 때 놀라운 일이 펼쳐졌습니다. 닫힌 문이 열려졌고 무엇을 할까 한숨 쉬고 있을 때 무엇을 해야 될는지 사명을 다시 알려줬고, 축 처져 있는 제자들에게 성령 받으라 새 힘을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귀한 은혜 체험했던 것처럼 우리가 매일매일 부활의 주님을 사모할 때 이러한 은혜도 우리 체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해 주시옵소서. 날씨가 춥습니다. 저희들의 건강을 주님 꼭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이 기적인 양 우리가 매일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것을 우리가 감사하며 잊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